안녕하세요. 물리치료사 양아영입니다.
네, 혹시 첫 번째 질문은 필라테스 자격증을 취득하려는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?
어, 물리치료사로서 자세 교정이나 그런 상세한 부분부터 처음부터 차근차근 하는 것에 도움이 조금 될 것 같고요. 자세가 교정이 돼야지 운동치료할 때도 많은 도움이 있을 것 같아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
아, 네네. 그러시면은 조희정 대표님의 강의를 들으시면서 좋았던 부분이 있다면 말씀 한마디 부탁드려요.
어, 동작뿐만 아니라 안 되는 동작 하나하나 동, 그 필라테스 동작이 아니더라도 왜 뭐가 불편해서 어떤 근육이 불편해서 이렇게 설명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나아가면 될 것이다. 그 이후에 필라테스 동작을 하면 된다라는 거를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어가지고 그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그러시면은 이제 곧 들어올 예비 후배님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?
대표님께서 너무 자세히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저도 엄청 근력이 좋지 않은데 지금 그래도 조금 많이 올라온 상태라서 네, 열심히 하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파이팅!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